지신걸정 지신걸정 이로대중의 일심봉창 거칠어진 숨이 자꾸 뛰는 심장이 하고 싶은 걸 따라가자 외치는 거야. 더 이상 망설이기 싫은 날 준비하고서 이제 one two three countdown 뭐든 가능할 것 같아. 괜히 그런 날 있잖아. 기나긴 기다림이 늘 지루했었는데 이젠 그조차 매일 두근대고 있잖아. 그것마저도 난 좋아. 거칠어진 숨이 자꾸 뛰는 심장이 하고 싶은 걸 따라가자 외치는 거야. 어서.